하나님의 영광이 거하는 교회, 하나님의 영광이 거하는 우리 사랑하는 그리스도인, 그리고 우리나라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나온 우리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고 싶어 하시는 은혜, 평강, 긍휼함이 충만하게 임하기를 소망하면서 오늘 저희들이 함께 읽은 누가복음 4장 21절서부터 30절에 있는 말씀 가지고 예수의 은혜를 받아들이는 자가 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왜 예수의 은혜를 받아들이는 자가 되자라고 제목을 정했느냐? 예수님께서 이사야서 61장 1절 2절 말씀을 안식일날 회당에서 낭독을 했습니다. 낭독을 했을 때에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4장 18절에 보면은 다 낭독하시고 이 말씀이 너의 귀에 응했다라고 선언하셨는데, 그 선언을 들은 사람들 중에서 맨 처음에는 은혜로운 말씀 들어서 너무 좋다 그러더니 그 성경을 읽은 사람이 요셉의 아들 예수인 것을 알고서 그 말씀을 어떻게 해요? 무시했다는 거지요. 무시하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면은 그 말씀대로 되어지기를 뭐 할 줄 아는 사람? 아멘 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목사가 읽든 집사님이 읽든 권사님이 읽든 다 누가 읽든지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 말씀인 거예요. 근데 아, 저거는 목수의 아들, 요셉, 목수인 요셉의 아들 예수가 읽었으니까는 그 말씀은 은혜가 안 된다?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제목을 갖고 와서 예수님이 주시는 은혜면은 우리는 다 뭐 어떤 사람이 되자? 받아들이는 자가 되자라는 제목입니다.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예수의 은혜를 받아들이는 자가 되자. 예, 예수의 은혜를 받아들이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예수의 은혜를 받아들이는 자가 되기 위해서 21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 예언의 말씀이 예수를 통해서 이루어졌음을 확신해야 된다는 거지요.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예언의 말씀이 예수를 통해서 이루어졌음을 확신하라.
예언의 말씀이 예수를 통해서 이루어졌음을 확신하라.
예언된 말씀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졌음을 우리가 확신할 때에 그 말씀이 나에게 복이 되는 거예요. 그 말씀대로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예수님이 안식일날 회당에 들어가 가지고 유대인들이 모인 가운데 이사야서 61장 1절 2절 말씀을 읽었다고 했습니다. 그 기록이 어디 있냐면은 오늘 본문 누가복음 4장 18절에 있습니다. 한번 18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러분 성경을 보시기 바랍니다. 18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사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주의 성령이 누구에게 임했다? 내게 임했다는 거예요. 여기서 나는 예수님을 가리키거든요. 예수님에게 주님의 성령이 임했다는 거지요. 이것을 우리들이 어떻게 확신해야 된다는 거지요. 또 여기 보면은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난한 자는 뭐 헐벗은 자를 뜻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말씀의 갈급함을 느끼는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말씀의 갈급함을 느끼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다시 말하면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예수님에게 뭐를 부었다? 기름을 부었다는 거지요. 그래서 예수님이 사복음서에 하나님이 말씀을 우리들에게 가르쳤는데, 그걸 가르쳤을 때 기본 개념이 뭐냐? 예수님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잘 가르치려고 뭐를 부으셨다? 기름을 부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가르침은 서기관과 바리새인과 같지 아니하고 권세가 있었다. 예수님의 교훈은 능력이 있었다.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확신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뭐냐? 예수님이 하나님 말씀을 가르칠 때에 기름 부음 때문에 예수의 말씀에는 뭐가 있었다? 능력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아멘으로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들 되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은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눌린 자에게 자유를 주기 위해서 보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기도를 받는 사람들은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포로됐으면 자유가 있는 거예요. 세상에 포로된 사람이 있어요. 악한 영에 포로된 사람이 있어요. 물질에 포로된 사람이 있어요. 권력욕에 포로된 사람이 있어요. 육적인 욕심에 포로된 사람이 있어요. 포로된 사람이 예수의 말씀을 듣고 들으면은 어떻게 포로에서 자유로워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 자유함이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여기 보면 눌린 자가 있다는 거예요. 악한 영에 눌린 사람이 있습니다. 세상에 출세욕에 눌린 사람이 있습니다. 눌린 사람은 항상 힘들게 살거든요. 그런데 예수의 말씀을 들을 때 눌림에서부터 자유로워진다는 거예요. 이 자유를 누리는 역사가 우리 은혜가 꽃피는 교회 그리스도인들에게 있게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들이 어떻게 해요?
그것이 분명히 이루어졌다는 확신이 있어야 하나님, 내가 말씀에 갈급하고 있습니다. 갈급함을 채워주세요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세상 것에 눌려가지고 포로되어가지고 지금 자유가 없이 힘들게 지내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해 주십시오 할 수가 있는, 기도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내 마음에 말씀을 갈급함이 너무너무 많아요 하면서 내 갈급함을 채워주세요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언의 말씀이 예수를 통해서 이루어졌음을 확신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누가복음 4장 18절에 이 말씀을 하시고서 유대 안식일에 회당에 모여서 예배드리는 유대인들에게 뭐라고 말했느냐? 이 말씀이 너희 귀에 응했다. 응했다라는 말은 뭐야? 이루어졌다라는 말입니다. 이것을 헬라어 문법으로 보면은 완료 수동태로 됐어요. 예수님이 선언하신 순간 이 말씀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수동태라는 말은 뭐냐? 내가 스스로 이룰 수가 없다는 거예요. 내가 눌려 있고 포로돼 있거든요. 스스로 거기서부터 벗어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누군가에 의해서 벗어날 수가 있는데 벗어나게 해주는 주인공은 누구냐? 예수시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예수님께서 완료하셨으니, 그리고 또 계속해서 완료해 가고 있으니, 성취해 가고 있으니 이것을 우리는 믿고 예수님이 하신 일들이 나에게 이루어지게 하는 복 있는 사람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불러놓고 요한복음 14장 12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 감이니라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하셨던 일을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물려주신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들도 예수님의 말씀으로 충만해지고 성령을 받아가지고 예수님이 하셨던 일을 똑같이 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증거하고 영적으로 갈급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채워주고 포로되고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는 일을 우리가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 일을 하려면은 확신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확신 없이 해갖고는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기도할 때도 확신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지요. 복음을 증거할 때도 확신을 가지고 복음을 증거해야죠. 또 하나님 앞에 봉사를 할 때도요, 내 힘으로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힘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잖아요. 나를 통해서 이 일을 하게 하신다라는 확신이 저에게도 있고 여러분에게 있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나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감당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러한 귀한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우리 은혜가 꽃피는 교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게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22절서부터 24절에 보면은 하나님을 제한하는 선입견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하나님을 제한하는 선입견에서 벗어나라.
하나님을 제한하는 선입견에서 벗어나라.
예. 예수님이 이사야서 61장 1절에 1절의 말씀을 전했잖아요. 전했을 때는 거기에 회당에 있던 유대인들이 다 은혜로운 말이라고 여겼어요. 22절 중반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겼다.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긴 거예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겼는데 22절 하반절에 보면 변합니다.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그러니까 은혜로운 말이 나오는 것을 너무 놀랐는데 그 사람이 요셉의 아들인 거예요. 배우지 못한 목수의 아들인 거예요. 그것을 보면서요, 긍정적인 것이 부정적으로 바뀐 거예요. 22절 상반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이 다 그를 증언하고 라는 말이 있거든요. 증언하다라는 말에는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이 함께 있다고 주석서는 설명해 나오고 있어요. 긍정적으로 볼 때는 칭찬하는 의미예요. 칭찬하는 의미에서 증언하는 거예요. 부정적인 의미에서는 정죄하는 의미에서 증언하는 거예요. 같이 예배당에 와서 안식일날 예배당에 와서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사람들이 칭찬하는 의미에서 증언해야 되는 거 다 당연한 것 아닙니까? 그런데 예배드리러 온 사람들이 부정적인 의미에서 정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 와서도 긍정적인 의미에서 칭찬하는 무리가 있고 부정적인 의미에서 정죄하는 무리가 있는 거예요. 은혜가 꽃피는 교회에 와서 믿음 생활하는 우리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은 부정적인 의미에서 정죄하는 사람 되지 말고 긍정적인 의미에서 칭찬하는 사람, 위로하는 사람, 도와주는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를 비판했던 사람이 누구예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이 땅에 이루기 위해서 오셨는데 이것을 제한한 사람이 누굽니까? 부정적인 의견을 보인 사람들이거든요. 우리는 늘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교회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도 긍정적인 마음으로 칭찬하고 아멘하는 마음으로 하게 하옵소서 늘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가정에서도요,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내 가족을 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사회 나가서 일할 때도 안 된다, 이 나라는 망한다, 이 회사는 이렇게 갖고 되겠냐, 부정적인 입장에서 정죄하는 사람이 아니라 정죄하면서 증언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기도하니까 할 수가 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니까 할 수가 있다, 긍정적인 의미에서 증언할 줄 아는 우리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엘리사가 선지자로 활동하던 시대에 아람 나라에 나아만이라는 장군이 있었습니다. 나아만이라는 장군이 있었는데 이 장군이 하루는 문둥병, 우리 성경에는 나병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학술명으로는 한센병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나병이 걸린 거예요. 그 당시 나병이 걸리면은요, 치료할 수 있는 약이 없는 거예요. 제가 대학교 때 졸업여행으로 여수 애양원을 갔다 왔거든요. 애양원에 가보니까는요, 나병 걸린 사람들이 다 모여 있어요. 근데 옮기는 나병이 아니라 약을 먹기 때문에 옮기지 않지만은 나병에 걸린 사람을 보니까는 눈알이 다 빠져 있어. 코가 녹아서 코가 녹아버렸어. 귀도 녹아버렸어. 손도 녹아가지고 박수를 치는데 이렇게 소리가 안 나고 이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성경을 읽을 수가 없으니까는 눈알이 있는 사람, 눈이 있는 사람이 읽어주면 그 사람은 따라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다 외우고 있어요. 이 나병 걸린 이 사람이 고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하늘이 내린 질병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나아만이 장군이지만은 능력이 있지만은 권세가 있지만은 이 천형이 걸리니까는 어떻게 합니까? 세상 끝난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 집에 이스라엘에서 사로잡혀온 어린 여종이 있는 거예요. 어린 여종이 말합니다. 우리 이스라엘에 가보면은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있는데 엘리사 선지자가 기도하면은 그런 병은 쉽게 낫습니다. 얘기해 주니까는 나아만의 귀가 활짝 열린 거예요. 그래서 아람 왕에게 얘기하고 사신으로 해서 이스라엘에 갑니다. 나병이 걸렸으니까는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서 기도해서 치유 좀 해달라. 이걸 가지고 가니까는 왕이 이 서신을 보고 깜짝 놀란 거예요. 나병을 어떻게 나을 수가 있느냐? 아, 전쟁을 하려고 하고는 의도가 아니냐? 그런데 엘리사가 나에게 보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와서 나아만에게 얘기하는 겁니다. 요단강에서 7번 몸을 씻으라 하는 거예요. 그 말을 들은 이 나아만 장군이 노한 겁니다. 아, 아람 나라의 장군이 와가지고 나병을 고쳐달라고 하면은 선지자가 와서 기도하고 부르짖어 기도하고 철야하면서 기도하고 금식하면서 기도해갖고 나를 고쳐줘야 되는데 자기 나라의 강보다 못한 그 또랑 같은 요단강에 가서 몸을 씻으라고 하니 이게 무슨 될 법한 일이냐 하면서 막 화를 내는 거예요. 화를 냈다가는 아무 것도 얻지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요, 이 나아만이요, 어떻게 했습니까? 요단강에 가서요, 몸을 씻는 거예요. 7번 씻으니까는 성경에 뭐라고 말하느냐? 어린아이의 살같이 깨끗해졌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나아만이 나병에서 벗어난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요단강이라는 선입견에서 벗어나서 말씀대로 하라는 대로 순종했더니 되어진 거예요. 여러분, 선입관에서 벗어나려면은 말씀대로 말씀을 앞세워야 되는 거예요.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말씀을 앞세웁시다. 말씀을 앞세워야 되는 거예요. 제가 목사 아닙니까? 목사이면서 교회 사역을 할 때 제 속마음을 얘기하면은 어떤 목사는 행동이 엉망이에요. 말도 엉망이에요. 근데 설교를 하는 거 보면 너무너무 잘해요. 근데 그 사람의 모든 것을 알고 있으니까는 제가 볼 때 은혜가 됩니까? 안 됩니까? 은혜가 안 되는 거예요. 은혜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것이 은혜가 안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제가 갖고 있는 선입견이 은혜 되는 것을 방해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목사에 대해서 잘못된 선입견을 갖고 있으면은 아무리 뜨겁게 얘기하고 정말로 지혜로 지식의 말씀으로 말씀을 전해도 은혜가 안 되는 거예요. 왜? 갖고 있는 선입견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 선입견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꿔야 되는 줄 믿습니다. 저 사람은 인간이기 때문에 실수도 있고 부족함이 있지만은 그래도 하나님께서 성령을 주셔서 말씀을 전해주시네. 그 말씀을 내가 받아야 되겠네. 그렇게 해서 그 말씀을 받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은혜가 꽃피는 교회에서 함께 믿음 생활하는 저나 우리 성도들이나 정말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는 사람이 아니라, 선입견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선입견을 넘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에게 역사해서 나를 살게끔 하는 믿음의 사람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했습니다. 애굽에서 그렇게 오랫동안 노예 생활했는데 출애굽을 하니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얼마나 신나겠습니까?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생각할 겁니다. 애굽의 손아귀에서 벗어났으니 앞으로는 승승장구다. 평탄한 일, 형통한 일만 남았을 거다. 이렇게 생각했을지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로 가다 보니까는 홍해가 앞을 막고 있는 거예요. 홍해를 건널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불평하고 있을 때 뒤를 보니까는요, 먼지가 막 일어나는 거예요. 애굽의 군대가 우리 사람을 다시 잡아서 노예로 삼으려고 쫓아오는 것을 보는 거예요. 어쩔 수가 없어요. 어쩔 수가 없어요. 인간적인 선입관으로 보면은 그들은 불평하고 불만하고 우리는 꼼짝없이 여기서 죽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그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게 되면은 어떠한 일이 있느냐? 홍해 바닷속에 하나님께서 길을 닦아놓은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능력을 볼 수 있을 때에 우리는 선입관을 넘어서 하나님이 준비하시는 놀라운 복을 우리는 경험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 놀라운 그 복을 경험하는 자 되어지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홍해를 건넜어요. 그 많은 무리들이 함께 광야를 가요. 마실 물이 있어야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반석을 향해서 치라는 거예요. 반석을 치니까 거속에서 물이 나와요. 생수가 나와요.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그 많은 사람들이 다 마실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은 얘기할 겁니다. 무슨 반석에서 물이 나오냐? 땅을 파야지 물이 나오지. 그렇게 얘기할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물이 나올 수가 없어. 자기 갖고 있는 선입관, 경험에 의해서 물은 우리가 얻을 수가 없어. 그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선입관을 깨뜨려 버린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반석을 치니까는 그 반석에서 물이 나오더라 라는 것을 성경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다는 거죠. 증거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네가 갖고 있는 선입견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 너에게 이루어지는 것을 막지 말라는 거예요. 저도요, 제가 갖고 있는 선입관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을 막았던 적이 많이 있어요. 제가 전도사 되고 목사가 돼가지고 심방을 하잖아요. 심방을 할 때 기도를 합니다. 평안 가정도 가서 기도하지만 아픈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때가 많아요. 그러면 아픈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목사가, 전도사인 내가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는 거예요. 아, 나는 기도도 열심히 안 했는데 신유의 은사가 없는데 내가 가서 기도한다고 저 암 환자가 나을 수 있나? 나을 수 없을 거야. 나을 수 없다고 생각하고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겠습니까? 내 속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내가 스스로 제한하는 거예요. 내 선입관 때문에 내 부족함을 보고 내가 제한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기도합니다. 내 부족함 때문에 하나님의 일이 일어나는 것을 막는 사람이 아니라 이 부족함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성령으로 채워주셔서 하나님의 일들이 나를 통해서 계속해서 일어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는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선입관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복을 막는 사람 없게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고 별 볼 일 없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은 다 할 수가 있습니다. 모세를 그렇게 쓰셨어요. 여호수아를 그렇게 쓰셨어요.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을 다 그렇게 쓰셨잖아요. 베드로를 그렇게 쓰셨잖아요. 야고보를 그렇게 쓰셨잖아요. 이것을 기억하고 이 험한 세상에서 하나님을 제한하지 말고 선입견을 없애버리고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 삶 속에서 일어나게 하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요, 25절서부터 30절을 통해서 찾아볼 수 있는데 그것은 바로 뭐냐? 믿는 만큼 은혜가 임하니 믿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믿는 만큼 은혜가 임하니 믿는 자가 되라. 예수님이 나사렛에 살으셨어요. 나사렛 살았으면은 가버나움이나 이런 곳에서 예수님이 말씀을 증거하고 이적을 행하셨으면은 이들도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고 이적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려고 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나사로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이 말씀은 은혜로운 줄 알면서도 그냥 우리 눈에 보이는 이적만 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적만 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적을 베푸실 때는 하나님 말씀을 믿으면서 살라고 동기부여를 하기 위해서 베푼 것이지 예수님이 뭐 신과 같이 되려고 이적을 베푸셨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눈에 보이는 이적만 요구하니까 예수님이 그 일을 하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는요, 믿는 만큼 어떻게 해요? 은혜가 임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예수를 믿지도 않고 이적만 보이라면 예수님이 누가 이적을 보이시겠습니까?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기도하러 올라가셨어요. 기도하고 내려오니까는 그 남아있는 제자들이요, 서기관과 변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다가가서 무엇 때문에 이렇게 변론하느냐 그랬더니 이렇게 말합니다. 한 아버지가 자기 아들이 귀 말 못하고 귀 먹은 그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와서 제자들한테 고쳐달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이전에는 병을 고쳤거든요. 귀신을 내쫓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귀신을 내쫓으려고 명령을 했는데 말 못하고 못 듣게 하는 귀신이 나가지 않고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같이 왔던 서기관이 비꼬는 거예요. 야, 너 뭐 예수 붙잡고 예수 이름으로 내세우면은 귀신도 내쫓다면서 왜 못 쫓고 있느냐 하면서 사람들의 입방아 속에서 고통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셔가지고요, 이 말 못하고 못 듣게 하는 귀신을 내쫓지 않습니까? 내쫓을 때 이 아비가 얘기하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한 줄 아십니까? 아비가 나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소서 간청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을 듣고서요, 예수님이 귀신에게 명령하지 않습니까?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는 들어가지 말라. 명하니까 귀신이 나간 거예요. 귀신이 나가고요, 제자들과 예수님이 집으로 갔어요. 거기에는 제자들과 예수님만 있잖아요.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이전에는 우리가 병도 고치고 귀신을 내쫓았는데 왜 우리가 그렇게 귀신을 쫓았는데 안 나갑니까? 그랬더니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이런 이유는 기도해는 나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기도해가지고 너의 믿음의 분량을 자꾸 자꾸 키워야 되는데 기도하지 않고 명해도 병든 자가 낫고 귀신을 쫓으니까는 이 산 밑에 있던 제자들은 그냥 편하게 지내다가 귀신을 쫓으려니까 이 귀신이 안 나가서 창피만 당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우리가 자꾸 자꾸 믿음의 분량을 키워야 이 은혜를 유지할 수 있고 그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잊지 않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이 나사렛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고 이것이 너희 귀에 응했다고 했을 때 그 나사렛 회당에 있던 유대인들이 예수님이 목수 아들 요셉의 목수인 요셉의 아들이지 않느냐, 그것 때문에 선입관 때문에 그 말씀을 온전히 믿지 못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그 속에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능력을 행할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전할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 말씀 전해도 믿지도 않지, 하나님의 능력을 행하려도 믿지 않으니까 그 능력이 행해졌습니까? 이들이 예수님을 잡아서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나사렛이란 동네는 산비탈이 있는데 거기서 밀어터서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 믿음이 약해지면은요, 나도요 이렇게 부정적인 사람으로 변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을 갖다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을 막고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 응원해주고 칭찬해주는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자, 시간이 됐기 때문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4장 21절서부터 30절에 있는 말씀 가지고 예수의 은혜를 받아들이는 자가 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예언의 말씀이 예수를 통해서 이루어진 것을 내가 확신을 해야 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제한하는 선입견에서 내가 벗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받은 만큼 은혜가 임하니까는 우리 예배를 드리면서 찬양을 하면서 기도하면서 계속해서 은혜를 받아가지고 믿음의 분량이 더욱더 커지는 우리 귀한 그리스도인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